1 플러스 i의 m 거듭 제곱이 마이너스 4의 n 거듭 제곱. 참고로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돼. n이 4에만 거듭 제곱 돼 있는 거야. 알았지? 오케이. 자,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두 자리 자연수 mn에 대하여 가장 큰 값을 구하세요가 문제니까, 자, 따로따로 써볼게요. 자, 요 자리에 m에다가 내가 1부터 차례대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1 대입한 건 관심 없고요. 근데 2 대입하면 뭐 돼? 2i. 그럼 3 관심 없어. 왜 얘랑 얘랑 곱해봤자 아직 허수잖아. 그치? 1 대입하면 1 플러스 i인데 둘이 곱해봤자 허수잖아. 이제 이쪽은 근데 어쨌든 무조건 실수니까 실수가 되는 상황만 관심이 있어. 그럼 4 집어넣어 봐야겠지. 그치? 4 집어넣으면 뭐 어때? 마이너스 4 돼. 원래 그럼 그때 n값이 1 되는 값이랑 똑같아 지금. 그치? 여기에 4 들어가고 여기에 1 들어간 값이 똑같아. 마이너스 4니까. 그치? 이해됐니? 자, 또 몇 개 좀 찾아볼까요? 슉슉슉슉. 5 관심 없고요. 6은 6도 관심 없어. 얘 세제곱 시킨 거니까. 그치? 7, 8, 8 관심 있어. 얼마야? 16이야. 근데 16은 얘 거듭제곱 여기다 2 들어가면 되네. 안 돼. 마이너스가 여기 무조건 고정이야. 그치? 그럼 12 들어가면 4제곱이랑 8제곱 곱하니까 마이너스 64. 이렇게 되지. 그치? 그럼 n에 몇 들어간 거? 3 들어간 거랑 똑같아. 규칙이 좀 보이려나 모르겠네. 몇 배? 3배는 명절에 하는 거, 그치? 자, 4배, 그쵸? 자, 이해됐니? 이해돼? 이해돼? 그럼 내가 찾는 m값은 n값의 4배야, 그치? 근데 m, n이 둘 다 두 자리 자연수지. 4의 배수인 두 자리 자연수 중에 제일 큰 녀석 누구? 96, 그치? 그럼 얘가 96이려면 요 n값은 얼마여야 돼? 24? 이렇게 되겠네, 그치? m값이 96, n값은 24가 최대값이니까 더하면 115가 답입니다. 멍청이. 이런 거 안 되잖아, 그치? 아, 이런 거 안 되니까. 24 안 되고 여기 몇 가지? 23까지. 그럼 얘 얼마? 92까지. 그럼 115, 그치? 아, 멍청한 선생. 오케이? 얘 지금 짝수 안 돼요? 짝수 안 됩니다. n이 짝수일 때 안 되고 n이 홀수일 때만 되니까. 아이, 나쁜 선생. 디딕.